8월 한 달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영성을 풍성하게 할까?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 기도하는 가운데 영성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영성 회복을 하려면 하루 1시간씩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 말합니다. 기도하면 사는 거고 기도 안 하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주무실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 기도의 기준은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 우리가 영적 생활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려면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세상에 나가서 믿는 자답게 승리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영적으로 기도함으로 여러분들의 영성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성을 회복하려면 자기 감정을 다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감정을 다스릴 줄 모르는 사람을 결코 쓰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압니다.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다루시는 훈련을 잘 받아야 돼요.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훈련이고 영성 훈련을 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속해서 내 감정을 영적으로 다스려 갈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확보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를 가지고 이 세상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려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적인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야 합니다. 완전히 무너졌던 베드로가 다시 회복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이 생각이 나야 돼요. 아무리 어려운 자리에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읽으셨을 때 그 말씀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새겨져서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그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 삶을 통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삶을 허락해 주셨는데 여러분 삶의 자리 자리마다 기도의 자리로, 기도의 시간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말씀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감정을 잘 조절하셔서 영적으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